주아TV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헌트릭스 vs 사자보이즈 블라인드백을 할 거고요. 먼저 저는 미리 이걸 뜯어놨습니다.
사실은 태블릿으로 찍었는데 무음 이슈 때문에
맞아요.
속상합니다.
이렇게 액세서리에는 K-팝 데몬 헌터스와 아무 상관이 없는 액세서리들이 들어있고요. 근데 이 팔찌는 좀 이해가 돼요. 왜냐면 그 루미하고 진우 그거 팔찌 잡으려고 했던 그거. 그리고 퀴즈도 있는데 퀴즈를 풀고 올게요. 사실은 이미 풀어져 있었습니다. 사자보이즈의 데뷔곡은 Your Idol이다. 아니에요, 이건. 왜냐면 사자보이즈의 데뷔곡은 Your Idol이 아니라 소다팝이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2번이 틀렸습니다. 왜냐면 소다팝은 루미 거가 아니라 그 뭐지? 사자보이즈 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크릿 여기에서 이것부터 떼고요. 여기 북이라고 써있는 책에다 이걸 모아줍니다. 저 이거 첫 번째 모으는 거야. 그 다음에 시크릿을 이렇게 331, 그리고 이 루미, 그리고 뒤에는 <laughs> 실패작 이게 있고요. 어쨌든 루미는 말랑하고요. 이거는 헌트릭스가 죽인 악령의 숫자입니다. 루미가 인사했네요. 그럼 안녕.